예, 오늘 무주리에서 금림동에서 출발해서 목적지 라제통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거 십칠 킬로미터, 오는 거 십칠 킬로미터, 삼십사 킬로미터 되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언저리 되면 한번 쉬고 거리 가도록 하고, 제일 전방에 제가 서든지 그 다음에 조광현 프로가 서든지 서고 삼 번 정도의 핸수 넣읍시다. 핸수 쳐지면 속도 줄이시고, 예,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가는 길은 계속 다운힐입니다. 다운힐이고 돌아오는, 어, 복귀하는 길은 전부 다 uphill입니다. 예, 쉬엄쉬엄 무리하지 마시고 가도록 그렇게 하십시다. 자, 어, 어, 안 따라도 돼. 조사, 안 따라도 돼. 안 따라. 예, 예, 안 따라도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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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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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따라도 돼. 그거까지 뭉치가 되면 관계없어. 자, 그 위에 올리놓고. 자, 우선은 제가 내비는 내가 켰으니까 내가 먼저 선두에 나서겠습니다. 예, 오늘 첫 음악은 사랑아. 예. 출발할까요? 자, 친구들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. 친구들! 화이팅! 자, 갑시다.
잠시 후 왼쪽 길입니다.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. 이 점 육 킬로미터 직진 구간입니다.
보낼 순 없어. 그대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아, 언젠가 그댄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.
어, 점검 한번 하고 갑시다. 따라오는 거 보고.
잘 나가지요. 가만히 생겼어. 아, 이 스피드가. 아, 이 스피드가 많이 줄였는데?
자, 차간 거리를 좀 크게 유지하고 갑시다. 어, 차간 거리 유지하고 가고, 그 다음에 공도로 계속 타야 되니까 가급적이면 오는 쪽으로 바짝 붙어가고, 정 안 된다 싶으면 차선 전체를 물고 갑시다. 차는 알아서 피해가고. 제일 마지막 누굽니까? 어, 알아서 조절해서 뒤에가 제일 잘해야 됩니다. 아니면 제가 제일 마지막에 했을까요?
아니, 앞에 할 수 있어.
자, 갑시다. 속도 많이 내지 마시고. 어느 거? 아, 그거는 손대지 마세요. 예. 자, 갑니다.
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그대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나를 찾지 마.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.
오백 미터 후 세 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Yeah, 따르릉.
One, two, three, four.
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여자 내 탓을 하지 마. 이런 놈 저런 놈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
주행을 시작합니다. 목적지까지 십사 킬로미터, 약 사십삼 분 소요 예정입니다.
아, 길 잘못 찾았다.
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 따르릉
잠시 후 세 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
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.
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네 오빠야.
잠시 후 아홉 시 방향 왼쪽 횡단보도 진입입니다.
One, two, three, four.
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먼저 꽁무니 뺐지 내 탓을 하지 마. 이런 놈 저런 놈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야 니 오빠야. 이런 놈 저런 놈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 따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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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네 오빠야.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네 오빠야.
안 돼요, 안 돼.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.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그대면 가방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신 나를 찾지 마. 아, 언젠가 그댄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.
그대 볼 수 없으니. 안 돼요 안 돼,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그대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 아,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아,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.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